반갑습니다. 박유미 교수와 함께하는 구약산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계속 출애굽기를 읽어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가 이제 하나님과 만나는 장면.
그렇죠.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는 장면, 지도자로.
네, 네,
삼 장이라는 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는 장면, 소명 장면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그 소명이 뭐냐면 너는 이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라 라는 소명을 하나님께서 덕 주시죠. 갑자기. 너 구해라 그랬더니 거기에 대한 대답이 첫 번째, 제가 뭔데 이, 그 애굽 사람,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합니까? 이거였어요. 너가 누구냐를 대답 안 하세요. 하나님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는 중요하지 않아. <laughs> 네가 누군지에 대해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대답하세요. 이게 완전히 선문답. 근데 왜 모세는 내가 누군데 라고 얘기하냐면, 나 옛날에 한번 해봤어요. 근데 망했어요. 백성들이 나한테 야, 네가 뭔데 우리를 구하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내가 뭔데 그들 앞에 다시 나섭니까? 나는 못해요. 라는 거니까 하나님은 너 상관없어. 내가 할 거야. 이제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싫으니까 하나님 뭐 당신이 누구신지 뭐 이름은 뭔지 뭐 이러면서 계속 시간 끄기를 계속 거절하면서 계속 하고 있었던 단계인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너 나올 때 거기에 이제 전쟁에 승리하는 모습으로 너희들이 거기서 딸들을 치장하고 뭐 이렇게 가져올 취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우리가 네, 네 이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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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이제 여기까지 했죠. 이제 아직도 계속 거절하고 있는, 예, 계속 거절하면서 그 자리에 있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계속. 네. 사장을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제 계속 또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저는 혀가 둔한 사람입니다. 모세는 왜 혀가 둔한 사람이라고 그랬을까요? 물론 뭐 핑계 있을 수도 있, <laughs> 있었겠지만
둘 다일 수 있겠죠. 그 바로 윗대는 뭐였냐면, 내가 무슨 힘으로 음. 하나님을 내가 만났다고 백성들이 믿겠습니까? 내가 그럼 가면 나 하나님 만났으니까 나를 따르라 하면 백성들이 믿겠냐는 거죠.
안 믿죠.
사기지.
네. 네가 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가 뭔데 또 이제 나오겠죠.
<laughs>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라는 말이 나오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하나님이 지팡이로 뱀 만들어주고, 네, 손이 눈등병 폈다가 하는 그 기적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시면서 이거 보여봐라.
그렇죠.
그럼 백성들이 너 믿을 거야. 이제 이렇게까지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까지 이제 기적을 통해서 이제 증명할 수 있게끔 해주셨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저 말 못해요. <laughs> 저 말을 잘 못해요. 이렇게 이제 핑계를 한 거죠.
말을 잘 못해. 네.
입술이 둔하다는 것은 진짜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첫 번째는 핑계죠. 나 말, 나 가서 그렇게 말할 자신이 없다. 그리고 조리 있게 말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이 나한테는 없고, 백성들 앞에 나서서 말을 할, 하는 그 간담도 없고, 예, 저는 그런 거 잘 못해요. 이제 이렇게.
두려움이 있지 않았을까요? 굉장히 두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아니 사람을 죽이고 왔는데 그거를 어, 내가 찾아가가지고 내가 당신들의 구원자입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그거였잖아요.
음. 음, 음, 음.
나도 그렇게 죽이려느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 이야기들이 아직도 남아있을 건데.
그렇죠. 이제 사람을 대하면서 계속 대화를 해야 되죠. 지도자라는 건 모름지기 계속 어, 누군가 이야기를 듣고 내 말을 또 설득을 하고 하면서 계속 대화의 기술이 필요하고 설득의 기술이 필요하고 남의 말을 들을 줄 아는 귀도 필요한 것이 지도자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입술이 무겁고 혀가 무겁다는 것은 이런 유창하게 말을 한다거나 논리적으로 말을 한다거나 설득을 한다거나 이제 이런 것들을 할 재주가 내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해가 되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 사십 년 목동 생활하면서 거의 묵언수행을 <laughs> 하다시피 하지 않았을까. 그때는 이제 왜냐하면 그 기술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다 많이 사라졌겠죠, 사실은. 그 이제 재주 있게 설득하고 이거 되게 기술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정치할래는 할 지도자가 갖춰야 될 그 능력 중에 하나잖아요.
로마나 그리스 시대 때는 수사학이라 그래가지고 말하는 거를 배우잖아요.
어. 아, 그럼요. 말을 웅변이라 배우잖아요.
네.
그게 지도자의 덕목 중에 하나니까.
네. 음.
그러니까 모세가 가지고 있던 두려움, 물론 핑계이기도 하지만 또한 가지고 있던 두려움 중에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모세 이 말을 묵살하시죠. 그렇죠. 어, 내가 너와 입에 너와 함께, 여기서도 또 똑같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죠. 내 입에 말을 주겠다.
이 정도면 하나님 되게 짜증났을 것 같은데, 야, 내가 너랑 함께 한대잖아. 그리고 야, 봐라, 내가 이 보여줬잖아. 이거 가지고 가. 내가 거기서도 그 똑같이 해줄게. 모세가 그래도 저는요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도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러잖아요.
예, 예.
이게 마지막 다섯 번째 거절이거든요.
왜, 왜 하나님이 오래 참으셨을까? 계속 거절하고 저는요 안 돼요. 저는 가고 싶지 않아요. 자꾸 이랬는데 그 하나님 오래 참으심도 참 묘하고 궁금합니다. 아브라함을 볼 때는 야, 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이 또 내가 가라는 땅으로 가라. 뭐, 뭐 길게 말씀 안 하시거든요. 그냥 명령하고 마시잖아요. 근데 모세는 이렇게 길게 참.
다섯 번, 다섯 번을 설득하셔가지고, 예, 그러니까 오래 참으시는 거 맞아요. 딱 저, 지적을 잘 하셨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오래 참으시는 성격이 하나님의 특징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이게 출애굽기의 키워드 중에 하나가 돼요. 하나님이 누구시냐라고 했을 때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라 노하기를 더디하고 오래 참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이 넘치는 하나님이다라고 자신을 소개하세요. 그러니까 이 오래 참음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하나의 특징이세요. 그러니까 이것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예요. 이 오래 참으심이 없었다라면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두 번은 죽었어요. 언제냐면 황금송아지 사건 때 한 번 죽었고요. 가나안 정탐꾼 사건 죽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황금송아지 사건에서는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침묵하시면서 모세보러 너가 데리고 가라 그랬다고 모세가 절대 다 저는 하나님 없이는 안 갑니다 막 이렇게 버티니까 하나님이 한참 생각하시다가 나타나서 나는 여호와라 오래 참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하나님이라 인자와 긍휼을 베풀겠다 하시면서 나타나셔서 내가 오래 참은 거야. 이번에 참고 내가 같이 가줄 거야. 이러시면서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한번 구원받았어요.
민수기 때 똑같아요. 정탐꾼 사건 때 두 명만 어, 갈 수 있다고 그러고 열 명이 못 간다고 하니까 그때도 하나님이 나타나 다 죽이고 모세 너로 새로운 민족 만들게. 그러니까 모세가 오래 참고 <laughs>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laughs> 노하기를.
<laughs> 여기서 다 죽이시면 아니 되옵니다. 이러면서 말렸어요.
하나님 본인 말에 말렸어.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신이 자신의 성품을 소개한 걸 가지고 모세는 그걸 이용해서 이제 하나님을 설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 살렸죠.
음. 네. 음. 백성을 살리는 일이 있죠. 네네.
그다음에 이게 시편에도 나오고 어, 선지서에도 계속 등장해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많은 죄를 졌지만 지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근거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라는 거예요.
오래 참으십니다.
왜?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도 꾹꾹꾹꾹 나를 위해서 참고 계신다라는 거.
음.
<laughs> 모세를 위해서 이렇게 참으셨던 것처럼 우리를 위해 참고 계신다라는 것이고요.
음. 사실 놓치는 부분이긴 한데 십삼 절 방금 말씀하신 부분인데 제가 읽어볼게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laughs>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이 기쁨이 있을 것이라. 하나님의 승질 부립니다.
우리 같았으면 야 내가 말했는데 감히 내 말을 안 들어 이러면서 이제 두 번쯤에 가서는 이제 화를 냈겠지만 네 번까지 참으셨던 거죠.
어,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화를 내시니까 얼마나 오래 참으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야, 하나님은 승질나게 <laughs> 모세도 참 대단한 사람이긴 합니다.
음. 모세가 그때는 사십 살 때는 혈기가 있었어요. 그렇죠. 내가 우리 히브리 사람들을 내가 구원할 수도 있지 않을까? 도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상황을 좀 변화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 혈기도 있었고 힘도 있었고 능력도 있었고 자신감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모든 게 좌절됐죠. 내 힘으로 될 수 없다라는 걸 깨닫고 이제는 나는 아무 사십 년 지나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다. 이제 이렇게 나는 정말 부족하다. 심지어 난 말도 못한다. 이제 <laughs> 예, 이제 이런 철저한 자기 부인, 자기 비움이 되어 있는 상태를 표현하는 거죠. 그 상태에서 모세를 쓰시겠다고 하신 거죠. 너 할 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나는 반드시 네가 필요해. 라고 하나님이 끊임없이 설득하신다는 거죠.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설득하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가장 낮아진 자들을, 겸손한 자를 사용하신다. 그 사역자들은 조력자일 뿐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자잖아요.
예, 예, 예.
네.
근데 우리 거꾸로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의 도, 동역자이자 돕는 조력자거든요. 근데 지위를 망각하죠, 우리가. 하나님은 나의 조수처럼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 목사의 교회냐 뭐 이런 소리가 나오는 이유가 다 이런데 기인한 것인데, 아, 이렇게까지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거절하는 하지만 그, 그 모습 속에서 모세는 철저히 비워져 있고 철저히 겸손해져 있다라는 것을 또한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그가 그 권력을 갖고도 끝까지 겸손할 수 있었던 부-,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모세가 지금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 만나고 이야기하고 있는 중인데 모세는 늘 지팡이, 목동이잖아요. 목동이니까 지팡이를 들고 다니겠죠. 근데 왜 나중에도 모세는 지팡이를 들고 있었을까요?
드디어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그 부름에 응답하겠다고 하는 사인이 모세가 지팡이를 잡는 것이죠.
음, 지팡이를 들, 들었을 때 내가 어떤 임무를 수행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지팡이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적을 수행하는 하나의 수단이 되는 거예요.
음,
이전까지는 양치던 그 지팡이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는 그 막대기로 변하게 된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뭐, 이 막대기는 모세의 상징이 된 거죠. 그러니까 사역의 상징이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상징이죠.
사역의 상징.
그러니까 이 지팡이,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일을 하시니까.
음. 나중에 아론의 그 지팡이도 굉장히 권위의 상징으로 남아있기도 하지 않습니까?
음, 아론의 쌍난 지팡이. 네, 아론을 선택했다는 증명이 되는 거죠.
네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지팡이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물이었던 것 같아요. 모세에게도.